Coming your way, Night City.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무슨 일이야? 나 윗집 사는 사람인데.
그럼 계속 잘 살아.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멘데즈, 잠깐! 윗집에 산다잖아.
도와줄 거라도 있어?
글쎄, 혹시 베리를 알아?
어, 그럭저럭. 한두 번 얘기 나누긴 했지.
베리는 우리 경찰서 동료야. 얼마 전에 경찰복을 벗었고. 절친이 죽고 사람이 망가졌어. 바보 같은 짓 할까봐 걱정돼서 찾아온 거야.
페트로바, 베리가 얼마나 강심장인데. 그냥 성질이 더러워서 그래.
멘데즈! 베리가 진정되면 확인 좀 해줄래?
그럼 먼 사이도 아니고 이웃인데.
고마워. 인내심을 가져줘. 경찰이 힘든 일을 겪다 보면 예민해지거든.
어떻게든 해볼게. 어이, 베리! 안에 별일 없어? 안에 있다는 걸로 알겠어. 나중에 다시 와야겠네. 베리, 내가 제대로 기억한 거 맞지?
누구야?
윗집 사는 V야. 나 기억하지? 우리 자동차 얘기도 했었잖아. 그때 네가 막 미즈타니 시온 얘기했잖아. 난 겉멋 부리는 놈들이나 타는 거랬고.
그런 병신 같은 소리를 잊을 리가 없잖아.
난 그때 네 표정 보고 그 자리에서 바로 배드랜드로 내뺄 뻔했잖아.
기억나? 왜 온 거야?
어떻게 사나 했어. 친구들이 한 번 경찰은 영원한 경찰이라던데 왜 그런지 알겠다. 그런 표정 전에도 본 적 있어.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흔하지.
우리? <laughs> 넌 경찰 아니잖아.
경찰만 사람을 잃는 건 아니잖아. 이쪽 바닥에서도 사람은 매일 죽어나간다고. 익숙해졌다 생각해도 가까운 사람이 떠나니 아니더라.
너도 들어와.
나도 가까운 사람을 잃었어. 진짜 좋은 친구였는데.
나도라니. 잠깐, 이거 앤드류 때문이야? 걔들이 앤드류 얘기를 했구나. 최고의 친구였어. 날 때부터 알고 지낸 뭐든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지.
NCPD는 변한 거 하나 없이 여전한가 보네.
한 번은 멜스트롬 갱단원이 내 눈앞에서 어린아이를 죽였어. 그냥 재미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 기업이 그 새끼 뒤를 봐주고 있었거든.
뻔하지.
우리 서장이 익명의 후원을 받고 어떻게 됐는 줄 아냐? 애가 스스로 자기 머리를 날렸다고 수사가 공식 종결됐어.
바로 네 눈앞에서.
그때 내 안에 뭔가가 죽었어. 더 못 버티겠더라. 몇 달 후에 앤드류까지 떠나고 나니 아주 개판이 됐지.
경찰서에선 마음의 짐을 털어놓을 사람 없었어? 페트로버나 멘데즈는?
페트로바는 괜찮은 녀석인데 이런 일에는 소질이 없어. 멘데즈는 그냥 이해를 못하고 걘 경찰이라면 강해야만 한다고 믿거든. 고작 어린애 하나 죽었다고 힘들다고 해봤자 겁쟁이 유전자가 박혔다고 할걸.
그래도 앤드류 얘기는 했잖아.
솔직히 얘기할까 고민 많이 했어. 그래도 걔네한테 다 털어놓진 않았어. 그게 나.
앤드류는 어떻게 죽은 거야?
그게 중요해. 정상적으로 죽었어. 늙어서. 우리 할머니랑 나이가 비슷했으니 이상할 것도 없었고.
늙어 죽어? 나이트시티에서? 기념비라도 세워야 하는 거 아니냐? 아주 우러러보고 감탄하라고.
<laughs> 유골함 정도면 충분해.
그럼 앤드류는 친구보다는 할아버지 같은 존재였나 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앤드류는 모르겠다. 뭔가 과거를 비추는 창문? 앤드류를 보면 우리 조부모님이 생각났거든. 대화라든가. 모든 게 정상적으로 굴러가던 그때 말이야. 알지? 앤드류는 살아 숨쉬는 그 시절의 기록 같았어.
멘데즈가 잘 몰라서 그래. 누구나 한계라는 게 있는데 멘데즈는 아직 한계에 부딪히지 않은 것뿐이야.
멘데즈의 말이 맞을 수도 있잖아. 내가 그냥 약한 거라면. 약육강식의 세상이잖아.
아무것도 못 느꼈다면 앤드류의 죽음이 의미 없단 거겠지.
그렇기도 하네. 좋은 말 고마워, 브이. 이제 마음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그래, 잘 추슬러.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Prepare for warm conditions as we head the weekend.
왜?
엄마가 너무 아파서 하늘나라에 갔거든. 그렇지만 엄마가 저 위에서
You are standing in a place of eternal rest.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아, 피곤해. 눈 잠깐 붙이고 싶네.
아빠는 엄마처럼 하늘나라에 가시면
프레스턴이 자기 아빠는 하늘나라보다 더 좋은 아라사카에 갔대.
우리 딸.
우리가 돈이 더 있었다면 엄마도 하늘나라가 아니라 아라사카에 갈 수 있었고.
ここは安らかな眠りの場です。
그랬으면 우리도 엄마를 매일 볼 수 있잖아.
ろ うそくを灯す行為、落書き行為は固く禁じられています。
You are standing in a place of eternal rest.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아,
这里是长眠之地，严禁点燃蜡烛和喷涂颜料。
ここは安らかな眠りの場です。ろうそくを灯す行為、落書き行為は固く禁じられています。
아니, 아니. 난 괜찮으니까 신경 꺼.
You are standing in a place of eternal rest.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这里是长眠之地，严禁点燃蜡烛和喷涂颜料。
ここは安らかな眠りの場です。ろうそくを灯す行為、落書き行為は固く禁じられています。
ううん。
You are standing in the place of eternal rest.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这里是长眠之地，严禁点。
거북이잖아. 이거 농담이지?
넌 몰라도 베리가 이런 농담이나 할 덜 떨어진 새끼는 아닌 것 같은데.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거북이라니까? 말이 안 되잖아, 조니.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랬는데.
거북이가 납골당에 들어가지 말라는 법이라도 있냐? 가끔 들러서 만날 수도 있잖아.
그 말도 맞네. 내가 병신이었어. 우울증으로 뒤질 것 같은데 친구라는 놈들은 얘기도 안 들어주고 뭐 달리 방법이 없었겠지.
ここは安らかな眠りの場です。ろうそくを灯す行為、落書き行為は固く
상상해봐라. 넌 존나 혼자야. 사랑하는 할머니도 몇 년 전에 돌아가시고 남기신 거라곤 시발 좆도 멍청한 거북이 새끼 하나야. 근데 할머니가 너랑 인생 얘기할 때 그 거북이가 같이 있었어. 그 인생이 널 시발 후려칠 때도 할머니가 꼴까닥 하실 때도 그 거북이는 거기 있었고 시발 얼마나 외로우면 고작 짐승 새끼한테 그렇게 돈을 처발랐겠냐.
这里是 长眠之地，严禁 点燃蜡烛和喷涂涂料。
베리는 괜찮지 않은 거야. 그 거북이만이 베리의 삶을 지탱하는 이유였다면.
이제야 좀 이해가 되나 보네.
동료들에게 알려야겠어. 아직은 늦지 않았을 거야.
너도 알잖아. 심연을 너무 오래 들여다보면 심연도 널 들여다보는 법이야.
You are standing in the place of eternal rest.
그 친구가 평생 본 역 같은 것들을 생각해봐.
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
심연에 발을 들이더라도 이상할 게 없어.
당신이군. 베리랑은 얘기했어? 정신 차리고 병신짓 안 하겠대?
제발 그만 좀 해, 멘데즈.
이봐, 베리가 죽은 친구에 대해서 정확히 뭐라고 했었어?
그다지 베리랑 별로 얘기도 안 했어. 자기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앤드류 하나뿐이라고 하긴 했지. 그런 친구가 있는 건 좋은 일이지.
베리 상태가 안 좋아. 당신들이 아니라 거북이랑 얘기하고 있었어. 그 정도야.
웃기라고 하는 소리냐?
웃어 넘기지 말고 심각하게 생각해. 베리는 경찰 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했어. 근데 그걸 비웃으니 입을 다물어버린 거지. 베리에겐 당신들과 거북이뿐이었어.
Got another dry, sun-filled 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베리의 절친이자 할머니와의 추억이었거든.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물론 이젠 죽었지만.
Prepare for cooler conditions as we head into the weekend.
시발, 뭔 좆같은 소리야. 어디서 개소리를 지껄여?
납골당 벽감에 가봐. 확실한 증거가 있으니까.
지오바니 브리지로 가봐.
그럼 우리한테는 왜 거짓말을 한 건데?
너한테 어울리겠.
거북이가 아니라 사람인 것처럼 얘기했다고.
베리가 동물이랑 얘기한다고 하면 멘데즈가 참 좋아라 했겠다.
젠장, 베리. 그냥 유난 좀 떨다가 시간 지나면 넘어갈 줄 알았는데 가서 얘기해봐야겠어.
그래야지. 도와줘서 고마워. 이건 수고비야.
Got another dry, sun-filled week coming your way, Night City. But soak in that sun while you can. There's a cold front moving in. Prepare for cooler conditions as we head into the weekend.
말했잖아. 영장 없으면 들어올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
아니, 베리. 얘기만 하자니까? 페트로바한테 들었어. 저번 사건이 정말 개 같았다고. 서장님도 너보고 입 다물고 있으랬다며. 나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 그런데 그 망할 아동 살해범 새끼가 페트로킴 이사회 소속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아직도 그날이 기억나. 그 아이의 초록색 티셔츠, 웃기는 고양이 그림이 있었지.
들어와.